삼십삼 번이야? 음. 자, 볼게. 삼십삼 번에서 이야기 다르는 거 잘 보자. 에프엑스가 이게 나중에 되면 연속이랑 똑같은 이야기를 하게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극한이니까 나는 극한값만 고려할 겁니다. x 플러스 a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시고요. 지엑스라고 하는 아이가 있어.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럼 잘 생각해봐. 해봤자 연속이랑 똑같은 취급해서 이야기할 거야. 나중에 근데 극한이니까 극한 갖고 장난치긴 할 건데, 어, 우리가 고민을 하나 해야 될 게 있어. 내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안 해줬긴 했지만 다음 시간에 했거든요. 그래서 봐봐. 다음 아이가 극한값이 존재하길 원한다라고 돼 있어. 해봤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한다? x에다가 a를 적용을 시킬 거잖아. 근데 중요한 거는 a를 적용시킬 때 나는 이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서 무조건 뭐가 성립할 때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두 개가 같이 적용시켰어. 각각 따로따로. 그래서 그 두 개의 값이 같기를 희망을 해야 돼. 근데 잘 생각해봐. 어, 여기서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다뤄야 될 건 이 아이야. 얘는 무슨 함수? 얘는 기본적으로 연속함수의 상황이에요. 맞니? 연속함수를 했단 말이야. 무슨 말 이해됐냐? 그 연속함수란 말은요, 이 아이가 어떤 값이든 간에 무조건 얘는 하나의 값밖에 안 나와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여기까지 충분히 이해됐어? 그럼 생각을 해보자. 우리가 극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 건 마찬가지긴 하지만 일단 연속함수라니까 좀 이야기를 좀 할게. 그래서 나중에 되면 토요일날 내가 좀 더 딥하게 설명해 줄게. 지금만 설명하는 건 이거밖에 설명 안 할 거야. 보면 이게 있어. F가 불연속 함수예요. 지금 상황이. F가 어떻게 하면은 내가 X가 어떤 특정한 A로 갔을 때 뭔가 알파라는 값이 있을 거고요. 맞네. 그 다음에 또 X가 뭘로 갔을 때 A 마이너스 갔을 때 얘가 베타가 되는 값을 가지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지엑스라고 하는 애는 해봤자 연속함수를 평행이동시켜서 뭐 뒤집고 뭐까지, 뭐까지 꺾고 이런 거 안 했단 말이야. 맞니? 그대로 평행이동밖에 시키지 않아서. 그러면 당연히 연속함수는 너무 당연한 얘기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. 그 말은 얘는 뭐다? 일정한 값일 거예요. 맞니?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럼 생각을 해봐. 자, 요거 두 개가 곱해졌잖아. 곱하기 함수에 대한 얘기거든요. 이거와 얘가 같아야 돼요, 저희는. 여기까지 충분히 이해됐냐? 그러면 봐. 넘겨서 내가 K로 묶어서 약분시키면 안 돼. 여기서는 묶어낸다야. K가 영이 아니란 말이 없잖아. 약분시키면 안 돼. 그래서 묶어냈다 치면 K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가는 애는 영이라고 세팅해서 이야기 될 거야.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싶은 거야. 이게 영이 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뭐냐? K라고 하는 값이 그냥 영이 되면은 알파와 베타가 뭐든 간에 무조건 성립을 하겠다는 거고요. 또 다른 이야기는 알파하고 베타가 같기를 희망한다는 거야. 여기까지 충분히 이야기 됐어? 그럼 이제 이야기하는 거야. 첫 번째, 생각해봐. 여기다가 적용시킬 거는요, 분명히 F에 A를 넣어서 과정이 돼갖고 여기는 G에다가 이에이를 들어가는 과정을 해석을 할 거 아니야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래서 첫 번째 생각은 이거예요. 첫 번째, 사실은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에요.
생각해봐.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잖아? 연속함수 두 개를 곱하면 당연히 연속 아니에요? 다시 말해서 뭐야? 알파에서 베타 성분도 같았다는 소리야. 그럴 가능성이 있잖아요. 무슨 말 이해되겠니? 충분히 이해됐어요? 따, 따라, 따라왔니? 따라왔어? 나, 따라왔어요? 잘하는데? 나중에 시, 시험 치다가 못 알아채면 진짜 대가리 깨진다. 응. 그래서, 됐지? 그래서, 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에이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a 값이 몇이 나온다? a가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. 그럼 a가 삼분이면요, 그냥 설명된다 생각하시면 좋겠어요. 무슨 말이 어렵지 않죠? 됐어? 그럼 두 번째. 그러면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불연속인 케이스. 얘가 불이야. 불연속이란 말은 다시 말해서 a가 뭐가 아닐 때 삼분의 일이 아닐 때 불연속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 케이스에서는 뭐가 성립하면 된다? 영이 되면 돼요. 뭐가? g에다가 이에이를 넣었더니 그 G, 이, g에다가 이를 넣는 그 값이 뭐가 된다? 영이 되게 이렇게 하게 돼. 그러면은 gx 영 되는 값 뭐 있어요? 일하고 이밖에 없죠. 다시 말해서 끝났잖아. 이에이가 뭐가 되면 돼? 일이거나 또는 이면 돼요. 다시 말해서 a가 이분의 일이거나 일이면 가능하다는 소리예요. 말은 거창하게 했지만 솔직히 이렇게 거창하게 안 하는 문제긴 해. 그래서 내가 구할 건 어떻게 하나? 세 개를 다 더하랍니다. 그러면은 육분의 십일쯤 나올 겁니다. 계산하시면. 맞지?